무안, 청정 자연에서 피어나는 친환경 농산물의 기적. 지난날 사단법인 무안 친환경농산물협회의 강경석 회장을 만나 무안의 땅과 바다가 선사하는 놀라운 자연의 힘을 직접 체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청정갯벌 게르마늄이 함유한 황토의 고장 무안에서 생산되는 친환경 농산물 양파와 고구마, 블루베리가 있습니다.
청정 황토와 깨끗한 바닷바람이 어우러진 이 지역에서 재배되는 양파, 황토 고구마, 유기농 블루베리는 단순한 농산물이 아니라 무안이 자랑하는 귀중한 자연의 선물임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무안은 양파의 고향으로 불리며 풍부한 황토에 뿌리내린 양파들은 자연이 준 선물처럼 신선한 단맛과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화학 첨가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오롯이 자연의 법칙에 따라 재배된 양파는 건강과 환경을 생각하는 농부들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강 회장은 우리 농산물은 땅의 숨결과 바닷바람, 그리고 농민의 정성이 만나 탄생한 결과물이라고 말씀하시며 무안만의 특별한 재배 환경을 자신 있게 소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무안군농업기술센터 식량원예과의 최광재 과장도 친환경 농산물에 대한 깊은 애정을 전했습니다. 최 과장은 자연과의 조화 속에 자라난 친환경 농산물은 단지 건강한 식탁을 넘어 무안의 미래 농업을 이끌어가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저희는 이 귀한 선물을 후대에 물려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연구하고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라는 따뜻한 한마디를 남겨 무안 농산물의 우수성과 농업에 대한 열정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맑은 자연, 건강한 한톡 땅, 무안군은 친환경 농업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유기질 비료와 토양 개량제, 친환경 농업단지 조성, 그리고 친환경 인증 확대까지 무안군의 농민들은 자연을 지키면서 건강한 먹거리를 키웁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 무안군 친환경 농산물로 챙기세요. 친환경 무안, 건강한 미래, 지금 함께 선택하세요. 무안군 친환경 농산물 건강한 소비의 시작입니다. 무안군 친환경 농산물 화이팅!
또한 무안 황토 특유의 미네랄이 고스란히 배어있는 고구마는 황토 고구마라는 별명에 걸맞게 눈과 입을 동시에 사로잡습니다. 고구마 밭 사이로 스며드는 따스한 햇살과 산들바람은 자연이 준 최고의 축복이며 그 결과 소비자들에게 신뢰받는 건강한 농산물이 탄생하게 됩니다.
미네랄과 게르마늄이 풍부한 서해 바다와 갯벌, 그리고 황토 땅이 품고 있는 우리 전남 무안은 모든 농산물이 건강하고 맛있고 품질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고구마는 유기농 고구마의 메카로서 건강하고 맛까지 잡은 고구마로 맛도 있기로 아주 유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유기농 블루베리는 무안의 청정 자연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산뜻한 산미와 풍부한 항산화 물질 덕분에 건강한 식탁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정성스러운 관리 아래 자란 블루베리는 단순한 과일을 넘어 무안의 우수한 농산물로서 지역 경제와 국민 건강을 동시에 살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늘꿈 블루베리는 어, 친환경으로 재배하고 있는데 다른 농장하고 좀 비교를 굳이 해보자면 어, 저희는 이제 유기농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예, 보통 블루베리가 어, 무농약까지는 많이 하시지만 이렇게 어, 유기농까지 하는, 하시는 곳이 별로 없는데 저희는 유기농으로 재배해가지고 어, 그냥 따서 바로 먹어도 굳이 물, 어, 다 지장 없고 또 다른 그 다른 것보다도 이제 저희가 이제 어, 노지에서 재배하고 있거든요. 하우스 시설이 아니다 보니까 어, 사이즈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조금 더 어, 하우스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조금 음, 상품성은 떨어질 수, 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 우리가 유기농을 굳이 꼭 먹어야 되는 이유가 어, 우리 몸의 건강을 생각하듯이 그것 때문에라도 우리가 유기농을 더욱더 어, 생각하고 어, 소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취재는 사. 전남 친환경농업협회의 협찬으로 제작되어 무안 지역 농산물의 우수성과 친환경 농업의 미래를 생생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청정 황토와 맑은 바닷바람이 만들어낸 자연의 기적을 통해 무안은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농업과 건강한 삶을 향한 당당한 발걸음을 이어갈 것입니다. 무안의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자연과 사람, 그리고 농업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더 많은 비밀과 감동의 이야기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을 기대해 봅니다.